안녕하세요. -어나더하우스 채널 장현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천 장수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을 촬영을 나와봤는데요. 오늘 현장의 특징은 보이시는 모습처럼 완벽한 주거지역에 위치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관시설 상태를 간략히 안내 말씀 도와드리면 일부 현부암과 징크 판넬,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저층을 선택한다라고 하시더라도 조망과 채광은 충분히 확보가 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현장의 세대 규모는 지상 5층 건물에서 세대수는 총 13세대로 구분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왼쪽 편에도 해당 세대 내에 주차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른쪽도 주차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좋았던 점은 외부인의 진입과 출차를 막기 위해서 주차 차단기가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시설 상태를 전반적으로 다 둘러보셨고요. 다음은 내부 영상을 통해 오늘 현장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복도관실입니다. 층별 4가구씩 및 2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의 경우 12인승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촬영한 매물은 가장 탑층부에 위치한 매물을 촬영을 했기 때문에 복도 공간 및 테라스 공간을 통해서 짐이 수납을 가능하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왔을 때 오늘 현장의 전시 구성이 시작이 되는데요. 왼쪽 편은 유리거울이 포함된 두 칸의 신발장과 바닥은 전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오른쪽 벽면은 일괄 소등 버튼 스위치와 안쪽 공간 깊숙이 창을 여실 수 있게끔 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개방감이 정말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면으로는 블랙 프레임의 3연동 중문이 기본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실 텐데, 왼쪽 편 또한 파티션을 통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정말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에 대해 대략적으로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인천 장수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을 촬영을 나와봤고요. 오늘 촬영한 매물은 가장 탑층부에 위치한 복층 세대를 촬영을 진행을 했습니다. 아래층에 따른 전용 면적은 19평에 해당하며 복층 및 테라스를 포함한 실평수는 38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현장의 경우 건축주분이 직접 보유를 하고 계신 매물인데 따로 거주를 하지 않으시고 처분을 한다라는 의사가 있으시다 보니 급하게 촬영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의 경우 촬영 전에 거실의 폭을 실측을 했을 때 거의 5m에 가까운 굉장히 넓은 크기의 거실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오늘 현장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거실창 기준 앞쪽으로 숲세권 조망과 산책로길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평생 영구 조망이 확보된다라는 우수한 장점을 함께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천장 위쪽을 보시면 평판 등과 덴조 작업을 통한 간접 조명, 할로겐 조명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조명의 색상은 전체 다 전구 색상 조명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현장의 경우 바닥 공간의 경우 전체 헤링본 강마루로 디자인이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거실 공간에서 무엇보다 좋았던 점은 전실에서부터 안쪽 공간을 들어왔을 때 소파 공간이 안쪽 공간 깊숙이 배치가 되다 보니 사생활에 따른 보호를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저는 정말 좋게 느껴졌고요. 소파 공간의 경우 최대 4인 정도 소파까지 배치가 가능한 공간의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에는 TV 공간, 아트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셨는데 시청각 거리도 굉장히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벽체 길이가 다소 협소하므로 TV장을 놓으시는 것보다는 현재의 모습처럼 벽걸이 TV를 이용해 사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위쪽으로 해서는 LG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거실창 전경을 잠시나마 보여드리자면 보이시는 모습처럼 현재 사람들이 산책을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텐데 사계절의 변화 또한 누리실 수 있는 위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에는 오늘 현장의 경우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주방의 동선은 기역자형 동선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 상하부장은 전체 무광의 화이트 톤으로 꾸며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안쪽 공간 깊숙이 키 큰 장 형태를 포함한 양문형 냉장고짜리 2대만 수용 가능한 것으로 보여지나 가운데 칸막이를 제거할 시 비스코프 냉장고 총 3대까지 배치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방 공간을 보셨을 때 별도의 아일랜드 식탁 공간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위쪽에 설치되어 있는 조명이 있는 곳에 최대 4인 정도 아일랜드 식탁을 배치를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 깊숙이 넉넉한 싱크볼과 식기 걸이 거치대 및 넓은 크기의 환기창이 확보가 되어 있었고요. 상부 가스레인지 및 빌트인 환기구가 위치해 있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공간 밑으로는 밥솥 및 전자레인지 자리까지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주방 공간은 전체 한샘 제품으로 꾸며져 있는 주방 공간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 바로 앞쪽으로 해서 오늘 현장의 메인 욕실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메인 욕실은 욕조가 포함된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욕조 하단 부분을 보시면 벽면 부분 또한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고 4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 전혀 부족함 없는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 옆쪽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는 작은 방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공간의 경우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폭은 다소 아쉽게 느껴졌으나 세로에 대한 길이가 12자가 넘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천장 위쪽으로 해서 LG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었고 베란다 공간을 통한 창과 작은 방 공간 앞쪽으로도 넓은 크기의 창이 확보가 되어 있는 우수한 장점을 함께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작은 방 공간 안쪽으로 해서는 세탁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었고요. 길이와 폭, 높이까지 모두 만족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오늘 현장은 사면이 전체에 막힘이 없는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 채광과 통풍에는 굉장히 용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 바로 뒤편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안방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공간의 경우 건축주분이 직접 거주를 하시기 위해 붙박이장까지 시공을 해놓았지만 무상 옵션사항으로 제공이 된다라고 하니 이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면서 크기는 붙박이장이 포함된 구성으로 실측을 진행을 했습니다. 한 10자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보셨을 때 각 구에 콘센트 자리까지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어 안방에는 별도로 시스템 에어컨이 빠져 있으나 왼쪽 편에 벽걸이 시스템 에어컨을 걸어 놓으실 수 있게끔 콘센트 자리까지 확보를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오늘 현장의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다른 현장 대비 샤시에 대한 크기가 굉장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어 개방감 또한 굉장히 좋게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오늘 현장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굉장히 넓은 크기의 테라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곳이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바깥에 테라스 공간이 있을 경우 단열에 취약할 수 있는 부분을 터닝 도어를 함께 시공을 해주신 상태였고요. 바깥을 나가보셨을 때에는 건축주분께서 실제로 거주를 하시려고 했던 매물이다 보니 바닥 부분 잔디 작업과 위쪽에 어닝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바깥을 나와 보시면 별도의 수도시설과 콘센트 자리까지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테라스의 길이를 실측을 했을 때에는 거의 7m와 폭은 한 4m 정도로 굉장히 넓은 크기의 테라스 공간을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바깥의 전경을 잠시나마 보여드리면 보이시는 모습처럼 완벽히 숲세권 환경으로 갖추어진 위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촬영한 매물이 가장 탑층부에 위치한 세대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보셨을 때에도 세대 내 간섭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복층 계단 공간을 올라서서 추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 앞쪽으로 해서 시작되는 복층 계단이 개별적으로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피감을 차지하지 않는다라는 장점을 함께하고 있고요. 복층 계단의 설계는 나선형 계단으로 해서 철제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꾸며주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형 형태로 해서 돌아가면서 계단을 올라가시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린 자녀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소 위험할 수 있으니 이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위쪽 복층 계단 공간을 올라와 보셨는데요. 복층을 올라와 보셨을 때에는 층고는 비교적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고, 내부 구성은 방 1개와 욕실 1개, 테라스 공간이 추가로 2개나 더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가운데 기점까지는 층고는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었으나 왼쪽 편과 오른쪽 편으로 가실수록 각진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 이 점은 모양에 맞게 공간을 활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가장 먼저 소개해 드릴 것은 앞쪽의 테라스 공간인데 따로 나가서 소개를 해드리진 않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에는 화분이나 장독대 등을 올려놓고 보관하시기에 편리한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위쪽에 각진 형태이다 보니 허리를 숙여서 테라스 공간을 이용하셔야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다음은 위쪽에 마련이 되어 있는 추가 욕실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추가 욕실 공간이신데요. 하단 부분은 픽스창으로 고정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필름지가 씌워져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바깥을 보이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크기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었지만 복층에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욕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복층 공간 위쪽에 마련이 되어 있는 방 공간이신데, 복층 방의 크기가 굉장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층고에 대한 높이도 비교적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고, 크기는 거의 7m 60, 폭은 3m 60 정도로 성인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전혀 부족함 없는 방 공간이었습니다. 아래층과 다르게 마루의 형태는 동일하지만은 시공 방식이 일반 패턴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무상 옵션 사항으로 벽걸이 에어컨이 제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추가로 확보가 되어 있는 복층 세대의 테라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허리를 숙여 나가셔야 된다라는 단점은 존재하기는 하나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비교적 여유 있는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로와 세로의 사이즈를 실측을 했을 때 거의 3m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개인적인 생각에는 해당 공간을 티타임 정도 즐기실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해 주시고, 아래층의 넓은 테라스 공간의 경우에는 바베큐장이나 어린이 풀장으로 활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으로 해서 벽 조명이 확보가 되어 있고 왼쪽 편으로도 콘센트 자리가 위치해 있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오늘 현장을 전체적으로 다 둘러봤고요.
마지막 현장에 대한 총평은 더보기란에 상세하게 기재를 해 놓았으니 분양가에 따른 금액, 대출 금액, 주변 환경에 따른 편의시설 사항 등을 상세하게 기재를 해 놓았으니 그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